안녕하세요, 타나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럭키블럭을 까서 보스를 물리치는 것입니다. 일단은 이 갑옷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갑옷은 캡틴 아메리카 갑옷과 독화살이 있고요. 이제 럭키블럭을 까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저장해놓고요. 집 저장해놓고, 그 다음 게임 스피드를 올려 빨리. 밤이네요. 아, 밤으로 했구나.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 정도면 됐다. 자, 이제 럭키블럭 일단 갑옷을 입고 럭키블럭을 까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사망했다. 여기 다 폭발됐네? 아닌가? 아니구나. 갑옷이 사라졌어. 갑옷이 사라졌다니. 럭키블럭 다시 25개 더 적게 하고, 난 갑옷은 딴 걸로 할까? 헐크로 할게요, 그냥. 이거 되게 좋네, 갑옷. 좀 이따 공사하면 됩니다. 오. 그럼 이 갑바를 리더? 리더? 리더는 또 뭐지? 또 죽었다. 네. 그러면 럭키블럭 그게 까는 게 좀 보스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한 번에 그런 보스를 물리칠게요. 잠시만, 이건 처음 보네. 잠깐만요. 뭐지? 왜 아무것도 안 해요? 바로 보스를 물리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보스는 예. 아니면 오늘의 보스는 그러면 얘로 하겠습니다. 한 명. 갑옷을 그럼 아까 있던 헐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칼은 이거 말고요. 딴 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칼이 잘 되나? 아, 다이아 칼로. 아, 소리가 지금 저 건드리지. 오우씨. 왜 봐라. 오, 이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씨, 오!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따라와. 오. 살려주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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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너 일로 와. 따! 오, 죽었다.
오. 또 스파이더맨. 오! 조제 스파이더맨. 오. 우와. 죽였더니 스파이더맨. 오. 이 거미줄 좋은데요? 이 스파이더맨으로 그러면 이걸 한번 물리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되게 강력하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닌가? 마지막 보스. 오씨. 오. 뭐야. 오. 내 용사들. 내가 물리쳐주지. 야, 오씨, 이 보스야, 일로 와라. 오, 어떡해. 야. 오, 뭐야. 오르가를 쓰겠지. 최강력 무기를 꺼내야겠습니다. 죽은 건 아니겠지? 이것도 강력하니까. 죽었나? 애들이 죽어버렸어. 너 일로와. 오, 뭐야. 오, 되게 세다. 우와. 내 갑바. 저기 있다. 오씨, 무서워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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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. 잠깐만요. 크리에이티브 좀 잠깐 바꿀게요. 너무 세. 야, 내 거요. 다시 내 거 원상복귀 해야겠어. 스파이더맨 어딨지? 스파이더맨이 없어. 어떡하지?
그러면, 여기 있구나. 하고, 스파이더맨의 무기는 이거. 스파이더맨 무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엄청난 보스를 물리치기 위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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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덤벼, 씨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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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이거 뭐지? 아. 헛, 헛, 헛. 어, 왜 안 돼. 오, 됐다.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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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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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러분, 오늘의 보스는 너무 강력해서 물리칠 수가 없었습니다. 아, 너무 강력했어. 이상으로 다 되었습니다.